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차차입니다. 오늘 어, 오랜만에 금요일날 대리운전 나와봤는데요. 날씨가 선선하니 좋습니다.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대리운전 딱 할만할 것 같거든요. 구독자분들 중에 어, 이런 질문 하신 분이 몇, 여러 명 계셨어요. 대리운전 하면서 어떤 차량을, 초고가 차량을 몰아봤는지 제가 고, 고민을 해봤거든요. 그랬더니 한 네 개 정도 함축되더라고요. 일 번은 벤틀리 플라잉 브이 팔 모델 그거였고요. 그게 아마 삼억 오천만 원 정도 했던 차량 기종입니다. 일원동 가는 손님이었어요. 수원씨씨에서. 아직도 기억에 좀 남는 모델 중에 하나인데, 왜 그러냐면 제가 수원씨씨 정상 클럽하우스에 딱 가서 아, 딱 모델 보고 아, 이거 안 될 것 같다고 얘기했는데 손님이 아, 그냥 똑같은 차라고 생각하고 좀 평소대로 편하게 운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 전체에 이용할 수 있도록 보험 들어놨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운행 좀 해달라고 해가지고 했던 기억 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파나메라, 요거 최근에 삼성동 가는 손님 몰아봤던 거 기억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세 번째 차량이, 그쵸, 어, 벤츠 에스 오팔공 요거 마이바흐 차량 기억나고요. 그리고 그건 동탄 가는 손님이었을 것 같아요. 어, 포천 송우리에서. 그리고 네 번째로 호평동에서 어, 한강 밤섬자인가 거기 가는 포르쉐 구일일 포에스 요 모델 일억 한 육, 칠천만 원 정도 되는 기종이었던 것 기억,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고가 기종은 대리운전을 잘 이용을 안 하는데 아주 가끔 일 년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걸립니다. 대체적으로 고른 차량들은 딱 공통점이 외곽에서 수도권 시내 강남권으로 들어가는 차량이 거의 대부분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그리고 진짜 우리나라에서 이제 고가라고 따지는 뭐 그런 기종 있잖아요. 제네시스 모델, 이런 모델은 대부분 이제 허 아니면 법인 렌트카 이런 차량들이 서울 중심가로 가는 콜들이 많았고요. 대부분 이제 공장에서 이동하거나 아니면 중심 상가에서 시내권 안쪽으로 이동하는 대리콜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 여태까지 몰아봤던 것 중에 가장 초고가 차량이 어떤 겁니까? 댓글로 한번 같이 공유했으면 좋을 것 같거든요. 저는 여태까지 몰아봤던 것 중에 벤틀리 어, 플라잉 브이 팔 모델, 이게 저한테는 인생의 가장 비싼 승용차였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일단 대리운전 하면서 어, 어떤 차량이 걸리는지 한번 여러분들과 공유해 볼 거예요. 그래서 제가 대리운전 배차되면 가서 어떤 차량이 걸리는지, 이 운행을 했을 때 느낌, 이런 것들을 간략하게 한번 공감해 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채널은 일반인들도 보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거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콜 배차 받았고요. 자, 여기 상패동, 동두천시 상패동을 갈 거예요. 아, 손님하고 통화했는데 오 분 거리 있거든요. 그래서 가서 어떤 차인지 보고 바로 상패동으로 오늘 첫 콜을 넘어가 볼 겁니다. 동두천을 첫 콜로 아주 오랜만에 가보는데, 아, 동두천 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떤 차인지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여기 바로 앞이거든요. 상패동 가시는 고객님이 차량이 총 네 대가 있어요. 요, 요거 어, 에스엠 파이브, 큐엠 파이브, 제네시스, 그 다음에 케이 파이브, 아반떼. 이 중에 어떤 차량일까요? 자, 손님하고 통화 한번 해볼까요? 자, 감사합니다. 이게 차가 큐엠 파이브인가요?
음. 네, 큐엠파이브.
아, 이 차 뽑은 지 얼마나 되셨어요?
좀 오래됐어요.
아, 오래됐어요?
네, 왜요?
아, 차 이거 타시면서 이게 좀 장점 있었나요?
네. 장점.
예, 이 차의 장점.
이 차의 장점이라면 그냥, 어, 자진공장, 자, 저, 잣은 고장이 없더라고, 이게.
예. 아, 잔고장이 없, 없는 거죠?
네, 좀 없어요.
아, 그래요? 예.
그리고 좀 일정한 속도 되면 잘 나가요, 그냥.
아, 속도가요?
네, 그냥 알아서 잘 나가요.
예.
백이십 정도에서는 잘 나가요.
백이십 정도요?
네.
뭐 특이한 단점이나 이런 거는요?
단, 특별한 단, 단점은 이게, 이제 이렇게 이제 좀, 좀 이렇게 그, 뭐 소음, 소음이 좀 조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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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소음이 이게 디젤 차죠?
네, 디젤차.
아, 디젤 차다 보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게 연식이 지나면 나타나, 다 똑같아요. 다른 차종도.
그죠.
예.
그거 외에는 뭐 이렇게.
그거 외에는 불편한 건 딱히 없었던 거예요. 아, 그리고 제가 이런 자동차 이렇게, 이렇게 타시는 분들마다 이렇게 종류가 다양하잖아요.
예.
한 번씩 물어봐요. 이렇게 뭐 이 차 모시면서 혹시라도 뭐 어떤 점이 좋았는지.
어, 어,
뭐 오 년 이상 대부분 타셨을 거 아니에요.
오 년이 아니라 지금 십 년이죠.
십 년 정도? 어, 오래 타셨네요.
십 년이 넘었지, 지금.
이게 이제 문제가 생길 때까지 계속 운행하실 생각이신 거죠?
그렇죠. 예.
그죠?
그때가 이제 대충 되면 이제 해야 되니까 뭐, 일단은 아직까지는
예. 예, 아직까지는 별 탈이 없으시니까.
탈이 없어요.
이게 십구만 칠천 킬로 탄 건가요?
예, 예, 그렇죠.
어, 이십만 가까이, 예, 올리셨네요.
예, 십만.
자, 도착했습니다. 청상면 초성리, 아, 도착지를 변경 요청하셔가지고 이쪽으로 오게 되었고요. 아마 여기는 이제, 어, 옛날에 초성리 역이 있었을 때 대학교 엠티나 아니면 이제 군대 시설에 부대를 이쪽으로 나오신 분들이 꽤 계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동네고요. 여기는 일단 뭐 없습니다. 열두 개월이라는 명칭을 갖고 있는 약간, 어, 계곡에 비슷한 유원지가 있고요. 그 외에는 전곡 시내가 번화가이기 때문에 일단 전곡 시내로 넘어갈 생각이고요. 여기서 한 오 분 거리 정도 되니까 빨리 넘어가서 다음 콜 이어가도록 하죠. 첫 번째 몰았던 차량은 어, 르노에서 나온 큐엠 파이브 어, 디젤 차량이었고요. 한 십 년 넘게 운영하셨다고 하는데 특별히 잔고장 없어서 그냥 전량 타고 있다고 하시네요. 자, 그럼 전곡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분 저는 여기서 문산 당동리를 배차받았습니다. 요금 사만 오천 원인데 평상시에 제가 오만 원 정도에 이동을 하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에 바로 제 앞에 열두 명의 기사님들이 계십니다. 무조건 빠질 거예요. 제가 그냥 가겠습니다. 문산 당동리 저는 이쪽을 참 좋아하는 코스이기 때문에 사십오 분 정도 걸리거든요. 삼십칠 킬로미터에. 뭐 지금 휴가 시즌이다 보니까 비시즌에는 그냥 가도 문제 없을 것 같아 보이고요. 일단 다음 손님 만나서 어떤 차량인지 한번 보고 문산 당동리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바로 앞에서 썼으니까 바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죠. 아, 거기 이거 소나타 차량인가요? 자, 이곳은 문산읍 당동리고요. 지금 막 도착했습니다. 여기 분위기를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요런 느낌이에요. 홈플러스 앞에 이게 먹자가 형성되어 있고요. 지금 기사님들은 한 열네 분 정도 계시는데, 이번에 운행했던 차량은 엘에프 소나타 엘피아이 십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었고요. 운행하면서 별 다른 느낌은 없었는데 손님도 뭐 크게 얘기는 안 하시더라고요. 여성 손님이었는데 말씀을 너무 안 하셔가지고 제가 물어보기가 조금, 어, 부담스럽더라고요. 자, 여기 앞에 편의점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전 대기를 해볼 생각이고요. 자, 당동리 오랜만에 와보는데 좋은 콜 잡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열네 명 정도 기사분 계신데 여기서 이제, 어, 경쟁률을 뚫고 나가봐야겠죠? 자, 그럼 잠시 후에 또 뵙도록 할게요. 이번에 카카오 대리콜 하나 배차받았는데 의정부 장암동 갑니다. 사만 천육백 포인트고요. 오만 원 좀 넘는 금액인데 문산에서는 뭐 소소한 금액이라 이동하도록 할게요. 저기 앞에 계시다고 했거든요. 과연 이번에는 어떤 차량이 배정될까요? 아, 제가 트렁크 한 번만 이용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 차량은 셀토스. 자, 가볼게요. 의정부 장암동이요. 자, 지금 도착했습니다. 여기, 어, 뒤에 이제 장암동이고요. 장암 이 단지 도착을 했는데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십사 분. 자, 일단 안전하게 잘 운행했고, 이번에 몰았던 차종은 셀토스. 어, 기아에 셀토스가 있다면 현대에는 코나가 있고요. 그 윗사양으로는 기아에는 스포티지, 현대에는 투싼이 있습니다. 어, 에스유브이 입문용 차량으로는 굉장히 좀 예쁘게 잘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남녀 젊은 층, 그 다음에 중년층에 따라서 선택에 약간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셀토스 차량 내부 디자인이라든지 외부 디자인 예쁘게 생긴 것 같거든요. 어, 제가 만약에 초년층이라면 아마 셀토스나 코나 중에 셀토스를 살 것 같고요. 자, 일단 여기 도착을 했는데 자, 대리콜 좀 상황 좀 보고 다음 콜 잡아보면서 또 다음 차를 한번 봐야겠죠. 자, 여기 동호마을도 가깝고 그 다음에 호원동도 가깝고 여기저기에서 콜 뜨는 거 봐서 한번 다음 콜 배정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배정받은 콜은 양주 덕계동 가는 거고요. 요거는 한 십오 분 정도면 운행 가능하니까 이만 오천 원 콜 나쁘지 않거든요. 덕계동이 이제 회천 신도시랑 덕계동 옛날 구 덕계동이 있기 때문에 어느 곳인지 가봐야 알 것 같아요. 어, 백이 동, 백삼 동 사이에 비상깜빡이 켜 있다고 하니까 어, 손님 만나서 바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양주시 덕계동 가볼 건데 이번에는 또 어떤 차가 배정될지 궁금하네요. 자, 바로 앞에 있다고 하시니까요, 만나보도록 할게요. 예, 알겠습니다. 아, 바로 앞에 다행이네요. 저 여기 앞에 있었거든요. <laughs> 예. 아, 거긴 내비도 찍어 놓으셨네요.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이 차종이 에스엠 쓰리인가요?
예.
예. 그럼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양주시 덕계동 도착했습니다. 덕계동이 이제 신도시로 개발되면서 굉장히 좀, 어, 덩치가 커졌거든요. 여기는 옛날에 구 덕계리 상권이에요. 제가 옛날에 여기 추억이 굉장히 깃든 장소이기도 한데, 어, 오랜만에 와보니까 또 기분이 또 새록새록하네요. 자, 일단 덕계리는 여기 앞쪽, 여기 삼, 삼거리 육교, 옛날에 구 육교 있는 쪽 택시부에서 좀 기다려보면 될 것 같고요. 요 동네 상권과 그 다음에 신도시, 회천 신도시의 상권을 동시에 받아볼 수 있는, 어, 위치이기도 하고요. 지금 운행했던 차량은 에스엠 쓰리인데 요게 에스엠 쓰리 기종이 가성비가 좋아요. 연비라든지 그 다음에 정비비 요런 것들이 굉장히 조금, 어, 매력적인 차기도 하고 타시는 분들이 굉장히 오래 타시더라고요. 옛날에 이게 크루즈랑 거의 같이 나왔던 걸로 기억합니다. 자, 여기서 한번 또 다음 콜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를 받았습니다. 옥정동 이편한 세상, 요거 십 분 안 걸리는 건 거리인데요. 만 육천구백 포인트. 어, 옛날 통닭 덕계점이니까 요 바로 앞이네요. 한 삼백 미터 될라나 모르겠습니다. 자, 손님한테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고요. 아, 그러네요. 삼백 미터 거리네요. 여기가, 어, 반대편이 이쪽이네요. 반대편으로 가서 저기 오른쪽 편 저기서 이동하는 것 같아요.
미안하지만 나 기사님 왔으니까 가세요.
<laughs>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아, 일단 들리는 데가 있어서 만 팔천 포인트 나왔습니다. 자, 프로그램 다시 여기 켜볼게요. 열두 시 이십칠 분이고요. 어, 대리콜이, 어, 아직 있네요. 열두 시 반 옥정동에 기사님이 사십팔 명이나 계신데 대리운전 콜이 바닥에 있다는 게 신기할 따름이네요. <laughs> 아까 저희 카페에 보니까 대리콜이 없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음, 아무래도 목적지가 없, 안 맞으니까 없다라고 표현하는 거겠죠? 자, 그럼 저는 옥정동 시내로 나가서 또 다른 콜 탈 거 있는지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포인트 콜 옥정동에서 여기 삼숭동 만 육천사백 포인트 만 구천 원, 어, 이만 천 원 정도 되겠군요. 와, 요건 가야겠다. 일단 통화를 한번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이동해 볼 곳은 옥정동에서 삼숭동 만 육천사백 포인트 한 이만 천 원 정도 되는 대리콜이고요. 요거를 한번 이동해 볼 생각입니다. 어, 아무래도 아까 얘기한 것처럼 휴가 기간에는 외부적인, 외부로 나가는 장거리 콜보다 동네 콜이 좀 더 효율적이라는 걸 매년마다 느꼈기 때문에 아마 이번 주 다음 주가 최대 피크 휴가 기간이 될 거예요. 그래서 아마 지역 대리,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밖에 열두 시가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많이 돌아다녀요. 그 말은 즉슨 나와서 이 동네에서 소비한다는 거거든요. 멀리 안 가고. 자, 그럼 이번 콜 운행하면서 또 어떤 차량인지 함께 또 살펴보도록 하죠. 아, 아, 예, 아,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그냥 실례 좀 할게요. 자, 이번에 운행한 대리콜은 어, 모닝이었네요. 모닝. 요것도 경유가 있어가지고 한번 내려드리고 왔습니다. 만 팔천 포인트 이만 이천 원에 어, 종료되었고요. 자, 동네 콜이니까 요것도 한번 어, 다시 한번 프로그램 켜보고 저희 동네 위주에서 나가는 게 있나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한 시 사십 분 다음 대리콜이 배정됐습니다. 아, 방금 좀 전에 내렸던 아파트 맞은편에서 뜬 건데요. 요것도 한 십 분 정도 운행하는 겁니다. 덕정동 가는 대리콜, 덕계동에서 요금 이만 원입니다. 요 손님을 어떤 차를 운행할지 통화했고요. 요 언덕 쪽으로 올라오라고 하셔가지고 한번 올라가 보려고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덕정동 이 단지가 맞나요?
아니, 삼 단지.
삼 단지예요? 잠시만요. 자, 도착했습니다. 아, 이번에 운행했던 차는 벤츠 E클래스. 아, 오늘 처음으로 외제차를 운행, 운행을 해봤는데요. E클래스는 그나마 대중적으로 많이, 어, 외제차 중에 벤츠 중에 많이 사용되는 모델 중에 하나거든요. 편의사양이나 이런 거는 제가 봤을 때 국산차 제네시스랑 견줘봤을 때 전 개인적으로 제네시스 라인업이 좀 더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여기까지 안전하게 잘 도착을 했고, 지금 두 시 약간 넘은 시간인데요. 아, 다음 콜이 또 있는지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덕계동 요 근처에서 또 대리콜이 하나 떠 있긴 한데 요거 지금 만 오천 원짜리 하나 보이고요.
자, 마지막 대리콜을 배정받은 것 같아요. 이게 여기 회정동 반대편에서 뜬 건데, 아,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될 겁니다. 실거리는. 아, 요게 양주 대방, 옥정 대방 이 차 가는 건데 저희 집과 근사하게 가까워지는 대리콜이기도 하고 동네를 벗어나지 않은 범주 내이기 때문에 요거 한번 이동해 보려고요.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으로 점프했어요. 새벽 되니까 이렇게 이제 동네 콜 위주는 안 빠지고, 아, 버티네요. 신기할 정도로 콜이 좀 이렇게 운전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뜨고 오만 원. 여기서 뭐 회식을 한 것 같은데 단체로 한 여섯 콜 정도가 떴거든요. 그래서 요거 한번 이동해 보려고요. 자, 그럼 옥정 대방 이 차로 한번 가볼 거고요. 이번 차량은 또 어떤 건지 좀 궁금하네요. 자, 전차는 벤츠 E클래스였습니다. 이번 차는 과연 어떤 차가 걸릴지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자, 방금 배정되었던 대리콜은 양주 회정동에서 양주 옥정동 오는 대리콜이었거든요. 어, 금액이 만 오천 원에서 배정이 안 돼서 이만 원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제가 잡아서 운행 완료했는데 손님하고 대리운전 회사랑 얘기가 안 됐나 봐요. 그래서 만 오천 원 아니냐고 얘기하셔가지고 이만 원에 변경되었다고 안내해드리고 이렇게 왔는데, 가끔가다 이제 대리회사에서 손님한테 이런 얘기를 잘 전달을 안 하는 경우가 있나 봐요. 그래서 참 기사들 입장에서는 어, 약간 좀 난감한 경우죠. 손님은 뭐 이렇게 기존 변경된 금액을 알고 있고 대리운전 기사는 변경 후의 금액을 알고 있고, 회사에서는 아예 통보도 안 하고 자기네들 맘대로 올려놓고, 어, 그러면은 손님하고 대리운전 기사랑 싸우란 얘기인가요? 아무튼 이 대리운전 업체가, 어, 유명해요. 저희 동네에, 어, 더블유 땡 대리운전이라고 해가지고 <laughs> 아무튼 좀 난감했네요. 자, 옥정동 중심상가로 이동해 보도록 할 거고요. 이번에 운행했던 차량은 팰리세이드. 고객님이 일단 팰리세이드를 뽑았던 이제 장점이, 어, 안정성 있고 튼튼하고 짐이 많이 실려서라고 얘기하시네요. 자, 옥정동 중심상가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어, 새벽 시간 옥정동 중심상가 거리인데요. 지금 보이는 것처럼, 어, 이 층, 삼 층 위로는 노래방, 뭐 바, 주점 이런 것들이고 아래쪽은 그냥 식당 위주인데, 어, 생각보다 불이 좀 많이 켜져 있고, 그래도 이 시 늦은 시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조금 많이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보이는 것처럼 여기 유쾌지존에 손님 없네요. 여기는. 어, 여기 꼬마 문방구에 한 테이블 있고 군데군데 사람들을 아직까지도 좀 많이 있는 것 같이 보이고요. 어, 여기 역전하면 맥주 같은 경우에도 한 다섯 테이블 정도 아직까지 있는 것 같아 보이는데요. 자, 외곽의 차량은, 어, 그래도 아직까지 주차가 많이 되어 있는 거 봐서는 손님들이 있다는 얘기예요. 이 정도면. 그래서 아직 집에 가지 못한 사람들이 있는 걸로, 어, 보여지는 것 같고요. 이 정도면 그러네요. 꽤 있는 것 같네요. 자, 이 정도 되어 보입니다. 오늘 굉장히 다양한 차종과 그 다음에 다양한 손님을 만나봤습니다. 여덟 개의 대리콜을 수행하면서 여덟 명의 손님을 만나고 여덟 개의 차량을 번갈아 가면서 탔는데, 그나마 제 기억에 가장 남은 거는 단연코 팰리세이드가 안전성, 그 다음에 시야, 시야성, 그 다음에 대중성으로 따졌을 때 가장, 어, 저한테는 만족감이 높았던 차 중에 하나였지 않나 싶고요. 벤츠는 그래도 괜찮긴 한데, 음, 개인적으로는 에스유브이가 조금 저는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리는 편에서 에스유브이 쪽에 약간 손을 들어주고 싶은 편입니다. 왜냐하면 부담이 사실상 좀 덜 하잖아요. 그리고 운전함에 있어 가지고, 어, 불편함이 그래도 좀 덜 하기 때문에 이거를 선택하게 되었고요. 어쨌든 이런저런 차를 몰아보면서 다양한 차군을 몰아보면서 대리운전 기사의 어떤 숙명상, 이 대리운전 콜은 어떤 차라는 게 눈에 보이지 않아요. 티가 나지 않기 때문에 막상 가봐야 아, 이 차가 배정되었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차가 배정될지 전혀 몰라서, 어, 때로는 전, 정말 당황할 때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냐면, 어, 트라제 엑스지 이런 거 걸리면은 핸들 기어가 옛날 방식이었고, 그 다음에 벤츠도 완전 옛날 모델은 어, 아, 비엠더블유 맞죠? 비엠더블유 완전 옛날 모델은 기아가 핸들 기어로 되어 있는 타입도 있고, 그 다음에 스포츠카 종류는 핸-, 기아가 앞에 조그맣게, 음, 반자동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모양의 특이한 기아가 많거든요. 그래서 기어 모양이 가장 헷갈릴 때가 많아요. 그래서 좀 어렵고, 그리고 스틱 차량도 아주 자주 걸리거든요. 가끔 스틱 걸리면은 진짜, 아, 힘 빠질 때도 많습니다. 특히나 다마스 휘발유 모델 같은 경우, 아, 다마스 가스였나? 그게 진짜 엑셀이랑 클러치를 밟는 게 정말, 어, 까다롭거든요. 저는 디젤차 중에 화물차 경력이, 어, 칠 년 정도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그거는 진짜 저는 너무 힘들더라고요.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안녕히 계세요.